지금부터 인류가 결코 외면할 수 없는 외계 미스터리 다섯 가지를 파헤쳐 봅니다. 미군이 비행 접시를 회수했다는 발표, 그리고 하루 만에 기상풍선이라고 번복. 전직 과학자 밥 라자르의 폭로. 나는 외계 비행체를 연구했다. 정부는 왜 침묵했을까? 두 어부, 로봇 같은 외계인에게 납치됐다. 거짓말 탐지기조차 그들을 막지 못했다. 그들은 거짓말을 하는 것일까? 수천 명이 본 삼각형 유에프오. 전투기도 추격했지만 그건 인간이 만든 게 아니었다. 세 소녀가 만난 빨간 눈의 외계인. 곧이어 나타난 군 트럭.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 당신이 믿든 믿지 않든 진실은 우리 곁에 있었는지도 모릅니다. 진실일까요? 조작일까요?